예, 소개받은 이만재입니다. 굉장히 오래간만에 이런 자리에 선 것 같아요. 저 은퇴한 지 거의 10년 가까이 됐는데 그렇다고 아주 적은 아니었지만, 그리고 사실 여기에는 에트리 디지털 콘텐츠 연구단장보다는 전 솔릿미디어 대표가 사실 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하도 직장을 많이 옮겨가지고 타이틀을 쓸 수 있는 한 10개쯤 됩니다. 그래서 제일 그래도 높은 게 이거 아닌가 해갖고 여기다 이걸 썼습니다. 그건 이해해 주시고요. 대략 이런 얘기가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990년, 제가 그때부터 이제 회사를 썼으니까요. 그때 환경이었고, 그때는 사실 인터넷이 별로 없었을 때예요. 물론 그 이메일을 보내는 그런 스타일의 인터넷이 있었는데 그것이 웹은 아니었고요. 그런 당시에부터 시작했는데 그래서 그때 한 것이 타이틀을 어떻게 만드냐, 저작도 어떻게 만드느냐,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그런 사이에 웹이 등장을 했죠. 그러고 나서 이제는 웹이 등장하니까 이제는 CD롬 같은 것으로 하는 것은 조금 이제 뒤로 물러날 때가 된 거 아니냐 하는 식의 1990년대 초반부터 한 중반까지 얘기를 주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1990년대 그 초반에는 아마 생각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때 컴퓨터 PC XT, PC AT 뭐 이런 얘기 나왔어요. 그래서 286이 뭐냐, 386이 뭐냐 하는데 286이 386도 아직 나올까 말까 할 거고요. 그때는 다 플로피 디스크 썼습니다. 그러니까 플로피 디스크 썼으면은 여기 나오는 윈도우 화면도 그 당시에는 최첨단 기술이었어요. 다 터미널로 글자 한 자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대의 얘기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래픽 카드가 제일 좋다는 게 칼라 16개 나오는 좀 얼룩덜룩한 칼라 나올 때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MS-DOS에서 이제 막 윈도우가 들어올 그런 세대였습니다. 그때 이제 저는 기업을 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기업이 컴퓨터 갖고 할 수 있는 게 거의 뭐 있었느냐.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기업 내지 컴퓨터 기업이죠. 물론 하드웨어를 만드는 기업도 있었지만 워드 프로세서, 전자출판 이런 거 하는 것이 가장 첨단 기술이었고요. 집에서는 주로 애들이 갖고 노는 텍스트 게임 아니면 아케이드 스타일 게임 같은 것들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신 같은 것은 그 타이텔 같은 BBS 정도가 통신이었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저는 컴퓨터에 미친 사람이지 교육에 미친 사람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교육이라는 것보다는 저는 컴퓨터예요. 컴퓨터 갖고 뭘 하면 제일 재밌을까? 그런데 컴퓨터 갖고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근데 찾아보면은 그래도 우리나라는 교육이라는 시장이 워낙 큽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컴퓨터로 교육 시장을 뚫을 것이냐. 그 다음에 프리젠테이션 시장이 조그만 게 있었어요. 어떻게 발표를 잘할 거냐 하는 거. 그 다음에 하나가 이제 데이터가 많은데 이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 데이터베이스 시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시장을 어떻게 새로 뚫고 들어갈 것이냐 하는 것이 그 당시에 이제 컴퓨터 전문가 내지 컴퓨터 갖고 먹고 살 거 걱정하는 사람들의 얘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한 그 XT냐 이런 걸 가지고 할 때 일단 딱 걸리는 것이 storage예요. 뭘 어떻게 해야지 데이터가 막 늘어나야 되는데 그거 갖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CD롬이라는 매체가 그때 등장을 했죠. 갑자기 뭐 1메가바이트 어쩌고 하는데 600메가바이트라는 용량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성이 간신히 이제 오디오가 간신히 이제 컴퓨터 안에 하기 시작했죠. 그 다음에 사진이나 그림도 조그만 사진들을 쓰다가 약간 데이터 용량을 압축하면 어떻게 될 거냐 하는데 이제 컴퓨터 쓰는 방법이 87년이죠. 그때 이제 하이퍼카드라는 맥킨토시에서 아주 새로운 방법이 등장했습니다. 터미널처럼 뭘 누르는 게 아니라 아무데나 가서 클릭하면은 갑자기 뭐가 나오고 이런 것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 결국 텍스트가 아닌 그런 데이터를 갖다가 빨리 늘리는 방법이 필요하지 않느냐. 그래갖고 고성능 PC가 이제 필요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는 텍스트 데이터가 아니라 텍스트하고 숫자가 아니라 이제는 다른 미디어, 그러니까 소리나 그림이나 이런 걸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것이 이제 아, 이게 다음 시장이 아니겠느냐 하는 얘기가 슬슬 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 누군가가 주도하지 않으면 이게 못 따라갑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죠. 이 시장을 보고서 우리가 리드를 해보겠다 하고 등장을 했습니다. 그것이 93년에 멀티미디어 PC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AT냐 XT냐 이런 얘기 하다가 아, 멀티미디어 PC라는 PC를 가져야지 너희가 멀티미디어 제대로 쓴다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386이라고 이제 그 당시로는 최첨단 기술이죠. 메모리가 2메가바이트입니다. 엄청난 용량입니다. 그 당시로는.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 30메가바이트까지를 필요로 했어요. 칼라도 256 칼라 들어가고 가장 중요한 게 CD롬 드라이브가 들어갔습니다. 사운드 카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로 제일 중요한 것이 윈도우 3.0을 써라. 이제는 이걸 써야지 너희가 너희 원하는 걸 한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때 시장에 처음 들어가려고 보니까 아까 제가 솔빈 미디어 대표를 했었다고 그러는데요. 이걸 팔아야지 또 뭐가 되죠. 그러니까 그때 멀티미디어 업그레이드 키트 그래갖고 AT나 XT 갖고 있는 사람한테 이거 갖다 꽂아라. 그럼 너희가 멀티미디어 쓸 수 있다 라는 식의 그 비즈니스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갖다 쓰면은 가서 볼 게 있어야죠. 결국은 멀티미디어 타이틀. 요새는 콘텐츠라는 말을 쓰지만 그때는 멀티미디어 타이틀입니다. 멀티미디어 타이틀이 어디냐 도대체. 그래가지고 그럼 멀티미디어 타이틀 개발하지 않으면 이거 갖다 아무도 쓸 데가 없죠. 그러니까 빨리 타이틀 만들자. 그런데 멀티미디어 타이틀 만들려니까 우리가 뭐 만들어 봤어야죠. 그래서 처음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 당시에. 그런데 그 당시 시장이라는 것이 뭐가 있냐. 결국은 만들기도 쉽고 그래도 좀 시장 가능성이 있는 게 애들 놀이방, 유치원 애들 정도 수준의 컨텐츠. 그것이 하나가 즐거운 놀이방이고요. 또 하나가 영어 교육. 그러니까 그때 말한 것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영어라는 영어 교육 타이틀. 그 다음에 이제 멀티미디어니까 소리라는 걸 좀 강조해보자. 그래가지고 한 것이 음악 이야기. 이런 스타일의 그 타이틀을 만들어봤습니다. 근데 이걸 만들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 이거는 그래도 좀 쉬운 축에 속해요. 그러니까 뭔가 데이터가 있으면은 엔지니어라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문제가 우리가 교육 들어가지만 교육에는 텍스트가 엄청나게 많죠. 그 엄청나게 많은 텍스트나 신문, 이런 뉴스, 이런 데이터를 처리하려니까 검색 기능이 있어야 되는데 검색 기능이 기본적으로 없는 겁니다. 그리고 영문을 갖다 쓰니까 영문 검색 기능이 있을 텐데 그건 우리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되니까 이건 아무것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그때 걱정하는 것이 야, 이게 한글이 지원되는 저작도구가 있어야 되겠다. 그때는 멀티미디어 타이틀 만들려면 저작도구라는 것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워드 프로세서가 없이 문서를 만들 수 없듯이 멀티미디어 저작도구라는 거 없으면은 타이틀을 못 만들 때였습니다. 그래서 걱정하는 게 그럼 갖다가 쓰던지 해봐야지 그러고 했더니 있긴 있어요. 근데 Authorware라는 게 있고 ToolBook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걸 가지고 하면은 약간 피해는 가는데 제대로는 안 되겠다, 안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지만은 저작 도구라는 거는 개발자 모드하고 뷰어 모드라는 게 있는데 뭐 이건 어려운 얘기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저작 도구 조금 갖다 써봤더니 바로 문제가 걸리는 거예요, 텍스트에서. 그래서 저희도 개발해봤고 다른 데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게 글타라는 걸 개발해서 봤었고요. 에트리에서는 그때 옥소라는 걸 개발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이 시장, 컴퓨터 시장에서 들어가려고 그러는 LG나 삼성 같은 데서는 아트웨어, 한글 오소웨어 뭐 이런 식의 또한 자기 나름대로 다 타이틀을 저작도구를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개발한 거니까 이 노하우를 갖다가 서로 공개를 안 하니까 사실 저도 저희 거밖에 잘 몰라요. 근데 어쨌거나 이미지하고 사운드 집어넣고 텍스트를 갖다가 검색하니까 이제 명사 분리를 해야 되는 그런 기술적인 문제가 있었고요. 하이퍼링크 만드는 기술을 해야 되겠고, 그다음에 markup language라는 기능이 돼야 되겠고, 근데 이거를 개발해가지고 몇 개를 타이틀을 만들어 왔습니다. 여기 만드는 것이 이규태 코너라는 조선일보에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니죠. 몇천 개의 에세이죠. 조그만 에세이. 그거를 갖다가 멀티미디어 타이틀로 만들어 봤습니다. 어쨌거나 한글을 가지고서 제대로 하는 것을 해본 기억이 있고, 저작 도구로 그 장려상을 수상을 한 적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본 것이 이규태 코너라는 것을 3,000회 분에 2만 매의 원고지 사진 400장을 해가지고서 저기 이규태 코너라는 타이틀을 만들어 왔어요. 그러니까 약간 저희로서는 역사적인 그 타이틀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 또 한동안 또 유행한 게 동의보감이라는 그 드라마도 유행한 적이 있었고요. 그 동의보감이 굉장히 한번 뜬 적이 있는데 여기도 엄청나게 많은 원고지가 들어갔습니다. 여기 이거를 어쨌건 출판사하고 여강 출판사가 이 저작권을 갖고 있었으니까 이 출판사랑 같이 작업을 해가지고 만든 것이 이런 타이틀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멀티미디어 타이틀 하이라이트는 저는 백과사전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백과사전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런데 이제 영문은 엔카르타라는 그 굉장히 좋은 타이틀 저기 백과사전이 있었어요. 그거 보고 저거 만들어 봤으면 좋겠는데 가격도 백과사전이 거의 100만 원 가까이 할 때 89불밖에 안 됩니다. 물론 영문이지만. 그래가지고 저걸 해봐야 되겠는데 아무리 봐도 제가 이제 브리타니카 백과사전을 하고 싶어가지고 브리타니카 백과사전이 한 10분의 1 되는 한글 브리타니카 10분의 1 되는 분량을 샘플 만들어가지고 미국 브리타니카 그 시카고에 있는 데까지 갔습니다. 설득하러. 설득에 실패를 했죠, 결국은. 했었으면 아마 굉장히 빨리 했을 텐데 그때는 미국에서도 브리타니카 시드롬 아직 만들기 전이었습니다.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아까 말한 에트리에서도 시도를 했는데 계몽사의 백과사전이 있는데 백과사전이라 보기엔 너무 좀 분량이 작았습니다. 어쨌거나 그래서 시도를 했는데 저로서는 굉장히 아, 이런 시도도 있었구나. 그리고 저도 또 나중에 에트리 갔으니까 친근하게 한번 있어갖고 소개를 해봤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멀티미디어 타이틀이 콘텐츠가 모자라요. 그러니까 국내에서 아무리 해봐도 좋은 콘텐츠가 없어요. 그래서 이때는 요거는 이제 제가 회사를 떠나고 나서 이제 그때 후속으로 있는 작업인데 영국의 DK라는 회사의 타이틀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콘텐츠 자체가. 그림이 좋고 텍스트도 좋고 내용도 좋고요. 이거를 이제 저희 회사 licensing 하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보는 것이 아, 책 번역하고 타이틀 번역은 전혀 다른 거구나. 여기에 위치 배치하는 거, 그림 배치하는 거 모든 것이 아주 전혀 다른 새로운 방식이 되는 거구나 하는 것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저희 나름대로 이렇게 멀티미디어 타이틀 개발했었는데 이제 지형이 변했죠. 그러니까 팀 버너스리가 이제 1990년에 웹을 만들었고, 물론 처음 웹은 완전히 텍스트 위주였는데 그러다가 이제 넷스케이프에서 이제 이미지 서비스가 들어가는 웹 브라우저가 등장하고 애니메이션이 조금 조금 들어가기 시작하고, 근데 물론 비디오는 아직 안 됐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우리가 해야 되는 영역인데 하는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때 여기 이제 KRNet과 관련이 있는 거죠. 전길남 박사님이 그때 뭐 막 열심히 뛰어다니셔갖고 하는 것도 있는데 1996년에 인터넷 월드 엑스포라는 개념이 등장을 했습니다. 여기 아마 <laughs> 박현재 박사님도 저기 계신데 이거를 전 세계에서 엑스포를 하는데 엑스포를 인터넷에서 해보자. 그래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그 인터넷 관련 기관들한테 전시장을 만들 테니까 각 나라별로 전시장을 좀 만들어봐라 라는 그 작업이 벌어졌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당연히 우리나라도 꽤 괜찮은 기업들이 다 들어갔는데 가장 잘 하는 기업이 한국통신이죠. 한국통신에서 이걸 시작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걸 해본 콘텐츠 전문 기업이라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걸 하청을 받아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만든 것이 그 한국통신의 주재관 Look and Feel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여기는 이제 멀티미디어 기술의 우리나라의 거의 하이라이트 다 들어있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한테는 결과가 남은 것이 뭐냐면은 이걸 만드는 작업 과정을 1998년에 멀티미디어 교과서를 책을 출판했습니다. 굉장히 다행스러운 것이 이 안에 여기에 이 타이틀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고생했고 하는 기록이 책 안에 들어있었어요. 출판물로. 그것을 아마 많은 사람들이 멀티미디어를 배운 사람이 이 책으로 많이 배웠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걸 굉장히 아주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조금 돌아보면은 컴퓨터 업계는 이때 이제 멀티미디어라는 뭔가 패러다임이 하나 바꾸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컴퓨터 팔아갖고는 안 되겠다. 어떻게 팔면 좋으냐. 멀티미디어를 팔자 하는 것이 있었던 것 같고요. 또 소프트웨어 업계는 콘텐츠라는 걸 단어를 처음 접했습니다. 사실 이때는. 교육용 소프트웨어를 팔았어요. 교육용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여기 이제 그 사진에 보시면 알겠지만 교육용 소프트웨어 페스티벌이지 교육용 뭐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보니까 저는 나중에 이제 대학에 가서 이제 후배도 후진도 기르고 했는데 학계라는 것이 대학 얘기입니다. 학계가 이런 것이 앞으로 상당히 많이 필요하겠구나 해서 멀티미디어 학과니 디자인학과 막 들어왔고요. 그러고 결국은 CD-ROM 타이틀이라는 것은 한 5년 정도 시간 지난 다음에 기본적으로 인터넷 웹으로 대체가 됐죠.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 좀 정리하면서 보니까 초기에 웹 데이터를, 그러니까 그 기록을 찾으라 보니까 문서로 남아 있는데 그때 만들었던 웹사이트니 이런 것들은 하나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야, 아직도 문서가 더 중요하긴 중요하구나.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참고문을 보는데 거의 다 제 글입니다. 좀 이게 죄송스럽긴 한데 그때 아마 글을 엄청 많이 썼나 봐요. 책을 제가 3권을 냈고요. 멀티미디어 관련해 가지고 아까 여기 그 인터넷 한 거는 MIT 프레스라는 걸 했고 밑에는 조그만 학회지 내지 수필지 이런 걸 갖다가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것이 그 당시에 아, 내가 이런 걸 했구나 하는 기록으로 남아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제 발표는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